제가 시바이누 백 원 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때마다 굉장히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백 원 가면 시바이누 시총이 경이 되는 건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하지만 시바이누가 백 원 갈 수 있는 확실한 근거와 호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바이누 백 원이 가능한 확실한 근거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시바이누는요, 어느 개인이나 집단들이 올릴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럼 시바이누 누가 상승을 시키냐? 바로 국가 단위의 관심을 받아야지만 오를 수가 있어요. 지금 인구 일 등 국가 어디예요? 바로 인도입니다.
십사억 명, 중국 인구를 넘어섰죠. 요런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 글로벌 자금들이 인도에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인도 센섹스 지수는요, 미친 듯이 상승하면서 칠만 이천 포인트를 찍었고요. 이천십육 년 대비해서는 이백 퍼센트나 급등했다라는 굉장히 놀라운 수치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 미국의 이티에프 시장에서도요, 인도 주식을 매입하는 주요 펀드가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에 굉장히 기록적인 유입을 기록했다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세계 최고 부자 일, 이 위를 다투는 일론 머스크는 인도가 그 어떤 나라보다 유망한 나라다라고 어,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기도 했었고요. 모건 스탠리에서는 이천이십칠 년도에 인도 증시가 세계 삼 대 주식시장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는요, 오십 년 뒤에는 인도가 미국을 제치고요, 세계 경제대국 이 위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인도가 신흥국 국가 중에서 가장 낙관적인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런 인도의 이천이십삼 년도 경제 성장률을 보시게 되면은요, 무려 육 점 육 퍼센트, 중국의 사 점 삼 퍼센트 대비해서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은 수치예요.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상으로 전체 암호화폐 소유자가 가장 많은 국가가 인도로 발표가 됐어요. 현재 천오백칠십육억 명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고요. 미국보다 거의 세네 배는 많은 수치로 발표가 됐습니다. 즉 인도는요, 이 암호화폐 산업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국가적으로 암호화폐 산업을 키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도의 자금이 움직이는 게 곧 시장을 움직이는 거고요. 인도의 자금이 쏠리는 것이 곧 돈이 쏠리는 곳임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인도가 사려는 코인을 당연히 파악을 해야겠죠. 근데 그 결과가 굉장히 놀라워요. 인도 코인 최대 플랫폼인 코인스위치가 낸 보고서에 따르면요, 인도인들이 포트에 가장 많이 담은 코인이 비트코인, 요거 뭐 당연하고요. 그 다음으로 이름을 올린 게 바로 이 도지코인이었어요. 그리고 시바이누까지도 이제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이 시바이누가 이더리움 다음입니다. 그리고 인도 최대 거래소 와지르엑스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암호화폐가 뭐였느냐라고 통계를 내니까 바로 시바이누였다라고 이천이십삼 년도를 정리하는 그런 데이터를 발표를 했습니다. 시바이누가 이더리움과 리플을 제쳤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 지갑을 한번 보시면은요, 시바이누가 비트코인 다음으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 이렇게 종합적인 데이터를 보면 이 인도 사람들이 시바이누 코인을 사랑하고요, 시바이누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요, 시바이누 코인을 팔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쨌든 모든 알트코인들은 관심을 받아야지만 상승이 나오죠. 사람들이 관심을 보여야지만 거기에 투자를 하고요. 시세가 나오는 거죠. 그럼 결국은 시바이누가 백 원을 갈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시바이누 시총이 백 원 가면은 경이 되는 건데 조 단위를 넘어선다, 이렇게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시바이누가 백 원 갈 수밖에 없는 현실적이고 확실한 근거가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 코인이 백 원이 되면요, 경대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뭐예요? 개수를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경이 되는 겁니다. 찍어낸 개수가 많으니까요. 시세가 겨우 백 원 갔는데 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시바이누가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소각입니다. 시바이누 오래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는 바로 이 소각인데, 이 소각 호재인 거 알아요. 아는데 시세가 원하는 만큼 빠르게 나와주질 않잖아요. 그쵸? 이번에 상승 나오기는 했지만 뭐 졸업할 만큼, 만족할 만큼도 아니고요. 근데 중요한 게요, 지금 시바이누 소각이 얼마나 됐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실제로 이렇게 계속해서 소각을 해주는 코인은요, 시바이누가 유일합니다. 다른 코인들은 이렇게 안 해요. 근데 이 소각이 대체 왜 중요하냐? 지금 코인 대불장 초입에 있죠. 근데 왜 대불장이에요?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가 가장 크단 말이에요. 반감기를 맞이해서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반으로 줄어드니까 그만큼 희소성이 올라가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시바이누의 소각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개수를 줄이면은요, 희소성이 올라가면서 가치가 올라갈 거다. 그래서 이제 호재라고 하잖아요. 이게 반감기랑은 조금 다른 게 이 소각이 한 번 하고 땡이냐? 아니에요. 꾸준히 소각을 해준다는 얘기죠. 결국에 시바이누 코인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시바이누 지금 많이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전체로 보면은 아직까지도 시작 단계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시바이누를 계속 들고 계시는 이유가 뭐예요? 시바이누 때처럼 백육십일만 배, 이백만 배 이런 상승을 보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커피값 그리고 국밥 한 그릇 가격만 넣어도 십억 그리고 많게는 백억 이런 상승, 이런 대박을 기대하고 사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소액을 꾸준히 수량을 쌓아서 대박 터뜨릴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수십 종목이 넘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거는요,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뭐 도지코인, 시바이누 이런 대형 종목이 아니라요. 제가 실제로 넣고 있는, 제가 로또 사듯이 사고 있는, 여러분들도 처음 들어보시는 종목을 이 업비트와 빗썸에서 선정한 걸 드릴 거예요. 네, 그럼 이제 궁금한 점, 물음표 딱 하나 떠오르죠. 그 코인이 대체 뭐냐? 질문에 대한 답을요, 지금 제 채널 구독 중이신 구독자분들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하지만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코인 이름을 다 알려드리게 되면은요, 이 코인 이름부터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악용을 너무 많이 합니다. 그래서 좀 번거롭겠지만 화면에 띄워드린 제 번호, 제 개인 안전번호예요. 번호로 대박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계좌 대박 터트릴 종목 딱 한 종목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번호로요, 대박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